벤츠의 소식과 구매 정보를 가장 빠르게 안내드리는 벤츠티비입니다. 오늘은 벤츠 E클래스와 BMW 오 시리즈 시승 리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또한 딜러들은 말해주지 않는 프로모션과 할인, 제대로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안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실내 인테리어와 마감. 실내에서는 두 모델의 방향성이 확실히 다릅니다. 벤츠는 보는 즐거움에 집중했습니다. Ambient light가 화려하게 배치되어 있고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에 크롬 라인이 더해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마감재는 세심한 스티치와 고급 가죽이 적용되어 정밀함이 돋보입니다. 비엠더블유는 만지는 즐거움에 집중했습니다. 운전자가 직접 접하는 시트, 핸들, 센터 콘솔의 가죽 질감이 특히 뛰어나며 착좌감도 단단하면서도 편안합니다. 장시간 운전 시 허리와 허벅지를 잘 지지해주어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뒷좌석 공간과 편의성, 이 열 공간을 비교해보겠습니다. 키가 큰 승객이 앉았을 때 E클래스는 legroom은 충분히 확보되어 있지만 시트 쿠션이 짧아 허벅지 받침이 부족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또한 헤드룸이 좁아 큰 체격의 탑승자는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면 BMW 오 시리즈는 발밑 공간이 여유롭고 시트가 넓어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줍니다. 특히 허벅지 지지력이 좋아 체형이 큰 승객에게도 안정적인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열에 유에스비 포트와 공조기, 수동 sunblind까지 갖추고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트렁크 공간 활용성. 트렁크 용량은 E클래스가 오백사십 리터, 오 시리즈가 오백이십 리터로 벤츠가 수치상 우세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비엠더블유가 더 깊은 설계로 되어 있어 위아래로 쌓을 수 있는 적재력이 뛰어납니다. 반대로 E클래스는 평평하게 넓은 바닥 구조 덕분에 부피가 큰 짐을 싣고 내리기 편리합니다. 즉 짐을 자주 싣고 내리는 분은 E클래스, 많은 짐을 쌓아 올려야 하는 분은 오 시리즈가 더 실용적입니다. 주행 감각과 승차감. 주행 성능에서는 두 모델의 성격 차이가 뚜렷합니다. E클래스는 정숙성과 안락함이 강점입니다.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며 엔진 소음과 외부 소음을 철저히 차단해 고급 세단다운 차분함을 제공합니다. 과거에 지적되던 미션 변속의 거친 감각도 개선되어 변속 충격 없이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BMW 오 시리즈는 운전의 즐거움을 강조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으면 즉각적이고 경쾌한 반응이 돌아오며 브레이크는 직관적이고 민첩하게 반응합니다. 코너링에서도 묵직한 안정감을 유지하면서도 스포티한 주행 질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스티어링 휠의 조향 감각은 벤츠보다 한층 더 직관적이고 정밀합니다. 브랜드 철학과 추천 대상. E클래스는 고급스러운 이미지, 정숙한 승차감, 품격 있는 실내 분위기를 원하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비즈니스 세단으로 사용하거나 품격 있는 이동수단을 찾는 분들께 제격입니다. 오 시리즈는 운전의 재미, 넓어진 실내, 패밀리카로서의 실용성을 모두 원하는 고객에게 이상적입니다. 출퇴근은 물론 주말 가족여행까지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성격이 강점입니다. 결론. 벤츠 E클래스와 BMW 오 시리즈는 모두 뛰어난 완성도를 가진 모델입니다. 그러나 방향성은 확연히 다릅니다. 한쪽은 고급스러운 구두를 신고 품격있게 걷는 듯하고 다른 한쪽은 운동화를 신고 경쾌하게 달리는 듯합니다.
결국 어떤 차량이 더 나은 선택인지는 운전자가 무엇을 우선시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두 차량 모두 전시장에 방문해 직접 앉아보고 시승을 통해 본인의 생활 패턴에 맞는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고객의 구십 퍼센트가 모르는 할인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온라인으로 견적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견적 문의했을 경우 중간 마진이 잔뜩 낀 견적을 받기 쉽습니다. 견적받은 곳이 인증된 공식 딜러에게 알아보신 게 맛인가요? 유튜브나 네이버를 보고 문의하셨다면 중개업체가 대부분입니다. 중간 마진이 붙어서 할인을 최소 몇십에서 몇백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는 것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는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딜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마진을 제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 딜러가 도매고 그에 묻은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는 이유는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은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에게서 나오는 것임을 잊지 말아주세요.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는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은 못해드리지만 문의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세 명의 견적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다양한 구매 방법을 유도하여 사기를 치는 사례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특히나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세요. 공식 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에 소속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모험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입니다. 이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